이제 강림절초 네 개가 다 가득히 채워졌고 내일이면 흰색 초가 있을 텐데요. 가득해졌습니다. 예수님이 곧 오실 텐데요. 옆에 좌우에 계신 분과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당신을 위해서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거를 교회 전통적으로 요 근래에는 마라나타라고 인사를 한, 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권사님께서 기도하실 때도 마라나타 말씀해 주셨는데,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게 대림절에 인사하는 그 인사말이기도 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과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마라나타, 예수님께서 곧 오실 겁니다. 네. 네, 오늘 이제 어떤 말씀을 같이 전할까 하다가 제 피피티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어떤 말씀을 전할까 하다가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세례받는 친구들도 있고 입교하는 친구들도 있고 있는데 어, 함께 하면서 예수님의 그 메시지가 무엇일까? 예수님께서 왜 오셨고 어떤 일을 하셨는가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예수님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을 때 여기 멋진 궁궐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참 아름다운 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사람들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또 같이 거닐기도 하고 주거니 받거니 하는 되게 멋진 세상이었고, 이거를 에덴 낙원이라고 부르, 낙원 파라다이스라고 부르기도 하고 에덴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살고 이런 이게 하나님과 동행하면 이렇게 멋진 세상을 살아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짜자자자 넘어가 넘어 <laughs> 넘어가야 돼. 예, 너무 깨졌습니다. 왜냐하면 뱀의 유혹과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다스렸던 그 나라와 인간이 분리되게 되었어요. 이게 죄 때문이거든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 죄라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일까? 혹시 이 중에 계신 분들 중에서 우리 유스 친구들과 초등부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또 어른들까지 다 포함해서 나는 살아생전에 죄를 한 번도 안 져봤다, 없으시죠? 작년에는 있었, 누가 한 명 손이 들긴 했거든요. 예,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 다 모두 다 죄인인데요. 이 죄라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뭐 누구를 때리는 거, 나쁜 짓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죄의 속성은 어, 죄를 영어로 표현하면 sin, crime이라는 단어를 쓸 텐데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중간에 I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리기도 하였지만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거, 이게 죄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려는 거, 맛있는 음식을 보면 내가 먹으려고 하는 거, 아, 저 사람보다 내가 잘나야 되는 거, 이 모든 것이 죄의 결과물이거든요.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것들 때문에 점점 점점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좋아하실까요? 싫어하실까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좋아하실까요? 싫어하실까요? 네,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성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righteousness. 하나님께서 올바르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죄를 싫어하십니다. 그러면 이 죄를 싫어하니까 없애버려야 되거든요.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 그런데 사람마다 죄가 너무 가득하니까 죄, 그 사람을, 그 사람의 죄가를 감당해야 되는데 죄를 지면 벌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우리의 그 죄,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그 모습은 죽을 수밖에 없는 큰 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죄의 결과물들은 사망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으셔서 하나님께서는 특단의 조치를 내립니다. 그게 누구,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거든요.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아멘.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우리가 성탄절 크리스마스에 같이 기뻐하고 축하하고 선물을 주고받고 하는 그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이 내 죄를 해결했기 때문에, 그래서 기뻐하기 때문에 서로 세례, 서로 선물을 주고 인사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고 우리 죄를 해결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어서 팜, 그 어두움 가운데, 그 캄캄한 가운데 살, 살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죄를 해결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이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를 인사하고 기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일들이 뭐죠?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죠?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죽으셨잖아요. 성탄절에 이 기쁜 생, 예수님 생일과 가까 내일이면 예수님 생일인데 어, 죽음을 이야기하는 게 좀 어, 이상하긴 하지만 예수님의 탄생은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죽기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모든 것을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받아들이면, 이것을 받아들이면, 이것을 받아들이면 여러분은 구원을 얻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겠습니까? 이 예수님이 나의 죄를 해결해 주신 것이고 또 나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까지 다 해결해 주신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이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영접 기도문 아시죠? 제가 영접 기도문을 짧게 같이 해왔는데요. 영어로 읽고 한글로 읽으면서 예. 자, 여러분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 앞에 이 고백을 같이 드리면서 이미 예수님을 믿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럼 믿음, 믿으신 분들은 아, 내 믿음이 뭐 어디에 근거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내 믿음이 좀 왔다리 갔다리 한다, 이런 분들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고백하시면서 여러분의 주인 예수님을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특별히 오늘 세례와 입교하는 친구들은 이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이 예수님이 주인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 우리 영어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Dear God, I'm a sinner and I need your forgiveness. I believe that Jesus Christ died for my sins. I want to turn away from my sin. I accept Jesus Christ, my Lord and my Savior. Please come into my life and guide me forever. In Jesus' name we pray. Amen. 한글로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이고 당신의 용서가 필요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이에 제 죄에서 돌이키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제 삶에 오셔서 저를 영원히 인도해 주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진심으로 고백하셨습니까? 이거, 이 고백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크리스찬으로 아름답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씨씨씨에서 복음에 대한 영상을 하나 만든 게 있거든요. Falling, Falling Plates라는 영상인데요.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또 우리의 삶과 어떻게 회복하셨는지를 다시 보면서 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다음 넘겨주시고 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있습니다.
You. Look at your eyes. Look at them. Speckled, colorful, each one unique. And I created every one of them. I created everything. The universe and you. I gave you your personality. I made you pure, complex. And every day, I give you life. I love you. But something happened. You cheated on me. You didn't trust me. You sinned. You cut yourself off from me. And although you're still alive, you are slowly dying. So you looked for other things to fill the void, but nothing works. It just kills you faster, and it separates us more and more. What are you searching for?
I don't want you to die. I created you not to be destroyed, but to know me. So I became one of you, a fragile creation. I was tempted, but I never sinned. I came to save you. You have so many sins, and they have a cost. Someone has to die, you or me. So I took on your sin and traded in my life for yours. And I died in your place because I love you. Then I rose from the dead. I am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I am Jesus. I'm not here to condemn you. I came to bring you back to life. Rely on me. I will forgive you and give you eternal life. I love you. And I did all of this to have a relationship with you. Will you follow me?